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만능 공구를 찾고 계신가요? 매번 전선 작업을 할 때마다 도구를 바꿔 사용하셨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tinduo의 다용도 스트리퍼 전선 와이어 탈피기 압착기를 소개합니다. 하나의 공구로 전선의 피복을 벗기고 절단하며 압착까지 손쉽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작업에 적합해 시간을 확실히 절약해줍니다. 사용자들은 그립감이 좋으며 미끄럼 방지 핸들이 있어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었다고 평하고 있습니다. tinduo 다용도 스트리퍼와 함께라면 여러분도 쉽고 빠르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작업 효율성을 지금 경험해보세요. 전문가처럼 전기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비밀 무기를 소개합니다. 여러분이 찾던 바로 그 제품, 다기능 전기 기술자 플라이어 9in1 미끄럼 방지 와이어 스트리핑 플라이어입니다. 전기 작업 중 손에서 도구가 미끄러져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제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플라이어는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손에 완벽하게 잡히며 9가지 기능을 하나로 모아 어떤 작업이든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실용성을 높게 평가합니다. 9가지 기능이 한 곳에 모여 있어 공간 절약은 물론 작업의 편리함까지 보장하죠. 게다가 안정적인 그립 감각 덕분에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도구함에 꼭 필요한 이 아이템을 지금 추가해보세요. 전문적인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전기 작업의 새로운 패러다임, 주머니 속 만능 도구를 소개합니다. 전기 작업을 하실 때마다 여러 가지 도구를 챙기는 게 번거로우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다기능 접이식 와이어 스트리퍼, 전기 케이블 커터 크림퍼 하나면 충분합니다. 한 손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담은 이 제품으로 작업 현장에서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직접 사용해보시면 그 편리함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쉽고 다양한 기능이 한 번에 제공되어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찬사를 보냅니다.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